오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유다 지파를 선택하셔서 마음의 완전함으로 또한 손의 능숙함으로 기르시고 인도하신다는 약속을 하시는 것이죠. 이것은 바로 죄로 인하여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 백성들에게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기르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는 약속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가나안 땅에 들어갔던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마치 속이는 활처럼 궁수가 원하는 곳으로 가지 아니하고 엉뚱한 곳으로 가는 이스라엘 백성들, 바로 이것이 바로 우리 자신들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죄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죄를 쫓고 욕심을 쫓음으로 인하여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자신들의 모습을 돌이켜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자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공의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있을 때, 그들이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돌이켜 하나님 앞에 돌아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하여 다시 일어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약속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시편 칠십팔 편의 결론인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긍휼하심, 인자하심, 그것이 없이는 우리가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기르시고 지도하시는 그와 같은 삶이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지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서게 될 줄 믿습니다. 마음의 완전함으로, 그 손의 능숙함으로 오늘 우리는 새로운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분은 없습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새로워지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으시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십시오. 그러면 그분은 우리를 온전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살 수 있게끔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연약함으로 부족함 가운데 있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우리의 힘이요, 우리의 능력인 것을 약속하십니다.